안녕하세요. 얼마 있지 않으면 어버이날이 다가오죠. 여기 앞에 보이는 카네이션은 포트에 이렇게 담아져 있어요. 저도 며칠 전에 카네이션을 7포트를 사가지고 왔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부모님께 드린다면 그대로 두고 물만 주게 되면 얼마 가지 않아 한 달 아니면 두 달 정도 되면 이 꽃이 거의 가버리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제일 먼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일 중요한 것이 여기에서 분갈이를 바로 해야 됩니다. 꽃을 사갖고 오시면 반드시 분갈이를 해서 예쁜 화분에 하든지 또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집에 있는 화분으로 바꾸어서 선물을 드려야 부모님 댁에 가서도 오래 있을 수 있지, 이대로 드린다면 절대 오래 못 간다는 거. 그래서 이걸 오늘 여러분들한테 분갈이 하는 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제가 두 개를 분갈이를 하려고 합니다. 그럼 우선 제가 이 핑크를 잡았는데, 저도 안에 뭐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몰라요. 한번 뽑아 볼게요. 상토에 심어져 있으면서 이게 완전 다 젖어 있어요. 물론 화원에서는 보내지 않으려고 판매를 해야 되니까 계속 물을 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사온 지가 한 4, 5일 되었는데 저는 집에 와서 물을 안 줬어요. 한 번도 안 줬는데 아직도 이렇게 젖어 있는데, 가는 원인은 두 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을 너무 많이 주어서 가습을 해서 보내게 되는 경우, 또 반대로 너무 물을 주지 않아서 말라서 죽는 경우, 이 카네이션은 두 가지가 거의 원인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제가 뽑았는데 카네이션이 꽃을 피우기까지 계속 물을 주면서 이 상토에서 자랐어요. 그러면 이 상토는 지금 영양가가 있겠어요? 없겠어요? 이 상토에서는 거의 영양가가 없다고 봐야 됩니다. 그냥 계속 물을 주면서 물 빠짐이 되면서 영양가는 이제 밑으로 거의 다 빠져버리기 때문에 가능하면 흙을 많이 뜯으면서 뿌리를 다치면 안 되니까 뜯을 수 있는 만큼 살짝 이렇게 걷어주세요. 특히 이렇게 밑에 위에 이렇게 잎이 있는 부분에 이런 쪽으로는 좀 다 걷어내세요. 여기 지금 보면은 이렇게 누른 잎이 나오죠. 예? 상토가 닿았기 때문에 이래요. 이런 거는 살짝 또 뜯어주고, 여기도 이렇게 잎이 나오죠. 이거 물에 닿아 갖고 다 썩어서 이렇게 말라진 거죠. 그래서 위에를 살짝 이렇게 걷어내면서 또 너무 많이 건드려 버리면 또 뿌리가 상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이렇게 걷어내 주세요.
이쪽은 상토, 이쪽은 마사토인데 왜 두 가지를 다 갖다 놨나 하면 조금 전에도 제가 포트에서 뽑아봤지만 전부 상토를 썼어요. 상토에서는 물을 한번 주게 되면 7일에서 한 10일 정도는 이렇게 안이 거의 마르지 않는다고 보셔야 됩니다. 가습으로 보낼 확률이 좀 많다고 볼 수 있고, 또 마사토를 쓰게 되면 이 마사에는 전혀 영양가가 없어요. 그러다 보면 꽃이 또 잘 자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오늘은 저는 이 두 가지를 다 써서 영양도 주고 배수도 잘 되게끔 그렇게 한번 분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토분에다가 심을 건데 제일 밑에는 마사토를 넣을 거예요. 물 빠짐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마사토만 제가 이거 밑에 한 3분의 1 정도만 채울게요. 자, 이렇게 3분의 1 정도만 밑에다가 깔아주고 그 다음에 위에 상토를 넣을 거예요. 자, 상토를 또 3분의 1 정도 넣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꽃을 넣어야 되겠죠. 3분의 1, 또 3분의 2를 넣고 그 다음에 이제 꽃을 심어줍니다. 이제 여기 화분 안에 이렇게 맞춰 봅니다. 이렇게 넣어 보니까 아주 그냥 적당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이제 여기에다가 흙을 넣으면 되는데 이때 전부 상토만 넣지 말고 마사토를 조금 넣어주세요. 여기에서 제가 손으로 이 마사토를 조금 이렇게 넣을게요. 위에 마사토는 결국 이 물빠짐이 되면서 상토의 공극을 이렇게 사이에 넣어주면서 물을 잘 빠지게 만드는 역할을 하는 거죠. 너무 많이 넣으면 또 너무 영양가가 없으니까 위에다가 살짝 이렇게 올려주고 이제 그 다음에 다 상토를 넣으면 됩니다. 상토 돌려가면서, 저는 야생화를 키울 때는 거의 상토를 쓰지 않았어요. 거의 대부분 마사만 썼는데 왜 마사만 썼냐 하면 어찌 보면 야생화는 거의 풀과 같잖아요. 거름을 주지 않아도, 영양을 주지 않아도 너무 잘 자라기 때문에 굳이 제가 상토를 쓸 필요가 없었어요. 오히려 상토를 씀으로써 뿌리를 더 썩게 만드는 그런 상황을 제가 많이 봤기 때문에 야생화를 키울 때는 가능하면 마사만 넣어서 위에 영양제를 조금 올려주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자, 이렇게 심어 놓고는 이때 영양제를 줘야 되죠. 자, 영양제 위에다가 이렇게 뿌려주세요. 하면서 자, 이래주고 흙으로 이렇게 살짝 또 덮어주면 됩니다. 제가 그전에는 이 화장을 한다 해서 또 마사를 위에 이렇게 살 얹어주고 했는데 뭐 보기 좋게 해줘도 되고 안 해줘도 됩니다. 해주실 분은 또 이렇게 예쁘게 꽃단장을 해서 선물을 드린다면 훨씬 더 보기가 좋죠. 자, 이러고 난 다음에 꽃바구니에 넣을 거예요. 제가 한 개 더 분갈이를 하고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조금 더 작은 화분이에요. 자, 작은 화분에 화분의 크기에 따라서 똑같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에도 3분의 1 정도 마사를 채웁니다. 자, 마사토 3분의 1 정도 넣을게요. 자, 이렇게 화분에 3분의 1 정도 넣어줬습니다. 다음 상토를 또 3분의 2 를 넣고 다음 이제 심어줍니다. 자, 이것도 제가 포트에서 한번 뽑아볼게요. 아, 이거 지금 뿌리 활착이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도 지금 상토가 전부 다 젖어 있습니다. 물을 이렇게 줘가지고 10일 정도 놔놔도 완전히 거덕이 마르려고 하면 10일 이상 걸릴 것 같아요. 자, 이것도 아까처럼 흙을 조금 걷어낼게요. 위에 부분. 지금 이 포트에서는 영양가가 제가 없다라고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분갈이를 하지 않고 이 포트채로 선물을 드리게 되면 이게 사실 얼마 가지 않아요. 작은 이 포트에서는 지금 밑에 이 뿌리 보세요. 뿌리 활착률이 이렇게 좋은데 여기에서는 막 숨쉬기가 힘들겠죠. 좀 더 큰 화분으로 분갈이를 해주는 것이 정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드리면서 뭐 어머님한테 분갈이를 하세요 그렇게 말씀을 하시든지, 여러분들이 못하면 아마 어머님들은 분갈이 잘 하실 거예요. 자, 이것도 이 정도 뜯어내고 심을게요. 자, 아까처럼 그대로 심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심고 마사를 조금 넣으라고 했죠. 자, 상토를 위에 살짝 얹고 조금 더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상토를 넣어줍니다.
아마 분갈이는 여러분들도 다 선수가 되셨을 거예요. 자, 이쪽 한 개는 위에 마사토를 얹어 볼게요. 마사토를 얹으면 물 주기도 좋다고 그랬어요. 아, <laughs> 영양제를 안 넣었네요. 영양제 그냥 이렇게 위에 뿌려줘도 됩니다. 자, 다 되었는데 여러분들 한번 비교해 보세요. 제가 아직 물을 주지 않았어요. 물을 주면 훨씬 더 이쁜데 마사토를 위에 얹은 것과 얹지 않은 이 화분을 한번 여러분들 눈으로 비교를 해 보세요. 카네이션 분갈이를 해보았는데 뭐 이렇게 하는 방법은 굉장히 쉽죠. 그리고 지금 이 마사토는 위에 올려 가지고 물을 주게 되면 또 정말 너무 이뻐요. 근데 오늘 왜 제가 물을 주지 않느냐 하면 저도 상태를 몰랐어요. 빼보니까 이 상토가 많이 젖어 있어서 오늘은 물을 안 주려고 그래요. 젖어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마사토를 한번 보여드리면 더 이쁘겠지만 젖은 상태에서는 제가 물을 주지 않고 내일 모레 지켜보면서 여러분들도 2, 3일 지켜보면서 물을 주셔야 되고, 만약에 이게 안에 상토를 뽑아서 상토가 말라 있는 상태 같으면 당연히 분갈이를 해서 물을 줘야 되겠죠. 그 점도 여러분들이 조금 신경 쓰시고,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는 꽃바구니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런 두 가지의 꽃바구니 형태가 있는데, 요건 조금 큰 화분에 제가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이렇게 그냥 넣기만 하면 돼요. 넣고, 이건 조금 이렇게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정말 <laughs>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 자, 이렇게 꽃바구니에 담아보니 너무 이쁘죠. 이렇게 해서 부모님한테 드린다면 너무 흐뭇해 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드리면서 통풍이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두고 햇빛도 서너 시간 이상은 들어오는 곳에 꼭 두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물은 그득이 마르면 줘야 된다는 거. 오늘 여러분들하고 분갈이 또 꽃바구니에 담는 모습까지 한번 보여드렸는데, 이번 어버이날은 여러분들도 꼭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